우리는 삶의 길을 걷다 보면 수많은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어떤 이는 세월이 흐를수록 자신의 선택에 만족하며 기쁨을 느끼고 또 다른 이는 아쉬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는 어쩌면 인간으로서 당연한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전지전능한 신처럼 미래를 내다볼 수 있다면 좋겠지만 우리는 언제나 모든 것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노년으로 나아가며 이어지는 삶에서 후회하기보다는 소소한 행복을 자주 경험하는 것이 더욱 값진 일이겠지요. 그렇기에 우리는 황혼기의 후회를 줄이고 풍요로운 삶을 어떻게 가꿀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합니다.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먼저 이 길을 걸어간 인생 선배들의 따뜻한 조언이나 어르신들을 꾸준히 마주하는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삶의 지혜를 바탕으로 나이 들어서도 후회 없는 행복한 삶을 위한 값진 길잡이가 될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첫 번째 지혜는 너무 인색하게 아끼며 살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늘 해오던 익숙한 일상에 머물며 새로운 도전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고 싶었던 일들이 있어도 다음에, 나중에 하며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물처럼 빠르게 흘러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계속 미루고 참다 보면 결국 하고 싶었던 일들을 영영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많은 분들이 돈을 너무 아껴 꼭 써야 할 곳에 쓰지 못했던 것, 그리고 일만 하다 인생이 끝난 것을 가장 후회한다고 답했습니다. 물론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자금을 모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상 속에는 큰돈 들이지 않고도 즐길 수 있는 소중한 경험들이 많습니다. 과도한 사치가 아니라면 자신을 위한 투자에는 아낌없이 지갑을 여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의 저명한 노년학 전문가인 김 교수님도 나이가 들수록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조금은 이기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삶이 오히려 자신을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만든다고 조언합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해 욕심내지 않는 선에서 마음이 이끄는 대로 정처 없이 거닐어보고 제철 음식을 맛보며 소중한 사람들과 어울려 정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도 돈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절약이 미덕이지만 때로는 과감하게 지출할 줄 아는 것이 노년의 진정한 현명함이 아닐까 합니다. 임종을 앞둔 많은 분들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느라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하지 못했던 것을 후회한다고 말합니다. 주변에서 나이 들어 무슨 하는 걱정 때문에 스스로의 꿈을 포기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살다 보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타인의 삶의 생각보다 큰 관심이 없다는 것을요. 주변의 눈치를 보며 자신의 행복을 희생하기보다 우리 자신이 먼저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맑은 정신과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더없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보다 건강을 돌보는 것입니다. 사실 노년에는 세상의 어떤 것보다 건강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요즘에는 사십 대, 오십 대 한창 나이에도 예기치 못한 질병이나 치매, 암에 걸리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황혼기에 접어들수록 우리는 더욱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지만 우리 자신이 건강해야 배우자와 자녀들과의 관계도 더욱 화목해질 수 있습니다. 몸이 불편해지면 주변 사람들에게 고통을 남기게 됩니다. 특히 아픈 가족을 돌보는 것은 남아있는 가족에게는 큰 고통이자 부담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차라리 요양원에 가시겠다는 어르신들도 많다고 합니다. 뒤늦게 노년의 나이가 되어서야 젊은 시절 건강관리를 소홀히 했던 것을 후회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지금 와서 건강관리를 한다고 괜찮을까 하는 회의감이 들 수도 있겠지만 지금이라도 꾸준히 몸을 움직이고 바른 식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치매는 정말 무서운 질병입니다. 치매에 걸리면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에게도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안겨줍니다. 기억력이 점차 사라지면서 가족과의 대화나 소중한 추억을 공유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인지 기능이 저하되면 기본적인 일상생활조차 힘들어지며 행동이나 성격의 변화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격적이거나 불안, 우울감, 혼란스러움 같은 감정이 표출되기도 합니다. 결국 가족 중 누군가는 환자를 돌보는 역할을 전담하게 되는데 이는 신체적, 정서적, 경제적으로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나 혼자 힘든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고통을 안겨줄 수 있다는 뜻이지요. 이러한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걷기나 가벼운 등산 같은 활동은 심혈관 건강은 물론 뇌 기능 향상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한국보건복지부의 권고에 따르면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이십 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 권장됩니다. 흡연은 심혈관 및 뇌 건강에 치명적이며 치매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금연을 시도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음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가볍게 즐기는 것은 괜찮지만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뇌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이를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작은 것 하나부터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는 황혼기에 찾아오는 외로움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즐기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철학자 니체는 인간은 본래 고독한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외로움은 때로 가장 큰 고통으로 다가오지만 동시에 가장 깊은 위안이 되기도 합니다. 이는 고독하게 홀로 있는 시간이 비로소 우리 자신과 온전히 함께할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혼자 남게 되면 자연스레 쓸쓸함과 외로움이 먼저 밀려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정을 억지로 밝은 척 포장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게 느껴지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과 슬기롭게 동행하는 방법을 하나씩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이 들어 홀로 되었을 때 이 외로움에서 벗어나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본래 고독이란 인간이 스스로를 성찰하고 성장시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감정입니다. 눈에 보이는 실체가 없으니 있다고 생각하면 존재하고 없다고 생각하면 사라지는 것이 바로 외로움의 본질입니다. 이 사실 하나만 깨달아도 노년의 마음가짐은 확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드니 친한 친구나 지인이 없어 외롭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인간관계를 반드시 깊고 진하게 맺어야 한다는 고정관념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고 가며 마주치는 동네 이웃처럼 가벼운 교류를 관계의 기본으로 삼으면 외로움으로 고민할 일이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 진정한 고독은 혼자 있을 때보다 오히려 사람들 속에 있으면서도 나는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 더 사무치게 느껴집니다. 이러한 고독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으로 노년에는 책을 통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책을 읽어도 실생활에 큰 도움이 될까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권의 책은 작가가 혼자 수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여 만들어낸 값진 작품입니다. 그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의 삶의 지혜와 간접적인 인간관계의 경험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책을 읽으며 마음속으로 책 속 인물들과 작가와 함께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혼자 있는 시간이 쓸쓸하더라도 책과 함께라면 잠시나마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지금 힘든 감정에 사로잡혀 있다면 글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인생 일기를 써보는 것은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자신에게 솔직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기장에 솔직한 마음을 적어 내려가는 것만으로도 혼자만의 시간을 충만하게 즐기는 행위가 됩니다. 이러한 성찰의 시간을 자주 가질수록 우리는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심리 상담 전문가들은 외로움을 느낄 때 쓰는 행위를 적극 권장합니다.
이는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 같은 생각을 한 곳에 모아 정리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답답했던 마음속이 시원하게 풀리고 혼란스러웠던 기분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음악과 춤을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좋아하는 국악이나 가곡을 틀어놓고 그 멜로디에 몸을 맡겨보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적적할 때에는 유튜브에서 한국의 아름다운 풍경 영상이나 전통 음악을 틀어놓고 다른 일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잔잔한 멜로디와 따뜻한 음성만으로도 마음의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혼자서 한강 공원을 산책하거나 인왕산 같은 도심 속 작은 산을 가볍게 오르는 것도 좋습니다. 과거 농경사회에서는 하루 종일 몸을 움직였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몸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단련되고 심신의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운동이라도 하지 않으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은 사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며 산책하는 것입니다. 봄에는 진해의 벚꽃 길을 걷고 가을에는 설악산의 붉은 단풍을 감상하는 등 계절의 정취를 만끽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경과 바람, 따뜻한 햇살을 맞으며 거리를 오가는 사람들과 눈을 맞추고 인사를 건네면 기분이 한층 더 좋아질 것입니다. 나가기 전에는 귀찮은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다녀오고 나면 언제나 참 잘 다녀왔다는 뿌듯함과 후회 없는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집에만 머물러 움직이지 않으면 점차 지루함을 느끼게 되고 사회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듯한 무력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사람의 마음을 위축시키고 그 감정은 몸과 정신까지 굳어지게 만듭니다. 이러한 상황을 방치하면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게 되고 결국 무기력증에 빠져 노인성 우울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노년에 무리하게 일을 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이럴 때는 동네 도서관에서 다양한 서적을 빌려보거나 한국 전통 요리 프로그램을 보며 새로운 요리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외로움을 이겨내기 위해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못할 일은 없습니다. 오히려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성취하며 보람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행복한 노년의 삶을 만끽하고 과거에 열정적으로 일했던 것처럼 여전히 사회와 연결되어 있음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전문가들이 특히 강조하는 노년의 행복을 위한 조언은 취미를 만드는 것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연구에 따르면 취미를 가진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일상에서 더 자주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러니 황혼기에도 평생 즐길 수 있는 취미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백 세 시대라 하여 육십오 세까지도 청년으로 여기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팔십 세 이전은 장년, 팔십 세 이후가 되어서야 비로소 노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아직 활기찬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는 뜻이지요. 나는 늙었다고 생각하면 정말 늙은 것이지만 나는 아직 젊다고 생각하면 젊은 것입니다. 어떤 마음가짐을 갖느냐에 따라 우리의 노화도 좌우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아직 젊기에 무엇이든 배울 수 있다는 적극적인 자세야말로 노년의 가장 중요한 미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들과 어울리는 시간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다고 많은 분들이 조언합니다. 이는 노년의 시간이 그만큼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귀한 시간을 지인들과의 대화로만 채우기보다는 건강 관리를 하고 취미를 즐기며 삶의 지혜를 터득하는 데 쓰는 것이 훨씬 보람찬 인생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주변 지인 중에 팔십 세를 바라보는 나이의 작가가 되어 행복한 삶을 누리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어린 시절부터 글쓰기를 좋아했고 늘 작가로서의 꿈을 간직해왔습니다. 그러나 가정을 돌보고 삶의 무게를 감당하느라 그 꿈을 잠시 접어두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칠십 대 중반, 팔십 세를 앞둔 나이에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더 이상 꿈을 미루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시 펜을 들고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담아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글쓰기 자체가 어려웠고 자신의 작품을 출판하는 과정 또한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꾸준히 글을 쓰고 작가로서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마침내 한 권의 책을 출간할 수 있었고 그렇게 오랜 꿈을 이루셨습니다. 이제는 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용기를 전하며 소통하는 작가로서의 삶을 즐기고 계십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 노년에도 희망과 용기는 항상 남아있으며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방법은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만약 나이 들어서 할 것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어린 시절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일들이 무엇이었는지 떠올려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분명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무언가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을 위해 배우는 데는 돈을 너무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노후를 위한 가장 행복한 투자와 같습니다. 오로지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 쓰는 돈이기에 기쁜 마음으로 지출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새로운 취미에 도전하는 다른 이들을 보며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이 단순한 생각으로만 끝나서는 안 됩니다. 비로소 행동으로 옮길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노년에 그림을 그리는 것도 아주 좋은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술심리치료라는 분야가 있듯이 그림을 그리는 행위는 마음의 깊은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그림은 많은 준비물이 필요하지 않고 실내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취미입니다. 은퇴 후 그림을 배우고 싶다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그림 그리는 것은 치매와 인지장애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림을 그릴 때 손의 미세한 움직임과 관련된 신경이 활성화되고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뇌에 지속적인 자극을 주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고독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림을 그리는 동안 잡다한 걱정에서 벗어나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홀로 즐겁게 할 수 있는 취미로 식물을 키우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식물을 가꾸고 돌보는 것은 고요한 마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작은 화분을 돌보거나 정원을 가꾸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을 부지런히 움직이게 됩니다. 한국농촌진흥청의 노인 대상 연구에 따르면 정원 가꾸기나 식물 키우기와 같은 원예 활동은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을 약 삼십 퍼센트 낮춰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노년에는 집에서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나는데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통해 건강 증진 효과를 얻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취미 활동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탁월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입니다. 취미를 즐기며 즐겁게 생활하는 것은 마음의 편안함을 주고 스스로에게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적적한 기분을 개선하고 심리적, 정신적 건강 측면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섯 번째는 가족에게, 특히 나이 들수록 배우자에게 잘하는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의 향방이 크게 달라집니다. 배우자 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옛말처럼 우리는 부모나 자녀보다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이 훨씬 깁니다. 인생의 불행과 행복의 구할은 어떤 사람과 결혼하느냐에 달려있다는 말처럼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배우자와의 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이 이야기를 들으면 배우자와 너무 맞지 않다거나 나에게 큰 상처를 주어 관계 회복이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혼자 아무리 애쓴다 해도 배우자가 함께 노력하지 않으면 외로움과 힘든 상황만 이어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배우자에게 무조건적으로 잘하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때는 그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가장 소중하고 중요하게 여기며 지내는 것이 현명합니다.
하지만 매번 마주칠 때마다 원망의 말만 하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힘든 상황만 반복될 뿐입니다. 작은 고마운 일이 있다면 진심을 담아 고맙다고 마음을 전하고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속마음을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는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러니 서로의 겉모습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기보다 천천히 다가가 속마음을 터놓고 나눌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불필요한 물건을 과감히 비워내는 것입니다. 노년을 살아가는 지혜 중 하나는 바로 버려야 할 것은 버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너무 많은 물건들이 쌓였다면 과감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에서 생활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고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비워내야 할 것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유통기한이 지난 약과 건강보조식품입니다. 예전에 처방받았거나 필요 없어진 약들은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한방에서 지어온 한약재나 건강보조식품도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섭취해야 하며 더 이상 먹지 않는다면 즉시 폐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복용 중인 다른 약들과 섞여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잘 입지 않는 옷과 신발, 액세서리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버리기 힘든 물건이 바로 이것들일 것입니다. 선물 받았거나 추억이 담긴 옷들은 입지도 않으면서 옷장 한편에 보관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젠가는 입을 일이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 계속 쌓아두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잘 입지 않는 옷은 쓸데없는 짐이 될 뿐 그 가치를 잃어버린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만약 그냥 버리기가 아깝다면 중고 의류 수거함에 넣거나 아름다운 가게 같은 곳에 기부하거나 혹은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정리 작업을 귀찮아 계속 미루는 경우가 많은데 하루 날을 정해 안 쓰는 물건들을 한 번에 정리하는 비우는 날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렇게 정리의 날을 정해 청소를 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했던 물건들이 많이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물건들은 과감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오랫동안 읽지 않는 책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래된 책들을 책꽂이에 그대로 보관하고 계실 것입니다. 정리하려고 마음먹어도 책은 인생의 지혜를 담고 있어 버리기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깨끗하게 읽은 책들은 더욱 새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책을 동네 도서관에 기증하거나 필요한 봉사기관에 전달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온라인 중고 서점을 통해 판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노후에 소소한 용돈을 마련할 수 있어 작은 기쁨을 줍니다. 책장이 비워지면 그만큼 집안 공간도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책들은 사실 다시 읽을 확률이 매우 낮으므로 과감하게 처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물론 하루 만에 모든 것을 처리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한두 권씩 정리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워진 자리에는 새로운 행복과 지혜로 채워나갈 수 있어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노년에는 젊은 시절 힘차게 살아가고 정신없이 일하던 때보다 훨씬 여유로운 시간이 많아집니다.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지나간 일을 후회하거나 다가올 미래에 대한 막연한 걱정처럼 지금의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에 사로잡히는 순간들도 찾아옵니다. 하지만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께서 진정으로 외로움을 이해하고 즐길 줄 아는 지혜로운 분들이 된다면 후회 없는 평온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지혜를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나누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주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삶의 지혜였습니다. 앞으로도 황혼기에 도움이 되는 값진 이야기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